안녕하세요, 타이거익입니다. 오늘은 영상이 없습니다. 다만 제 목소리가 있을 뿐인데요. 세상에 여러분, 저도 몰랐는데 구독자 500명이 돌파했네요. 네, 혼자 박수 쳤고요. 제가 오늘 영상을 올리지 못하고 이렇게 녹음을 통해서 영상을 올리는 이유는요, 제 짐이 지금 이삿짐 센터를 통해서 지금 컨테이너 안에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컴퓨터를 킬 수 없고요. 그래서 이번 주말에 방송을 못하는 상황이고, 다음 주 주말쯤에나 이제 이사를 마무리한 후에 제가 새로운 집에 이사를 가게 되거든요. 그때 이후에 새 집에서 방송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어쨌든 간에 중요 내용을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. 원래는 제가 구독자 1000명이 되면은 이벤트를 한다라고 예전에 이야기를 했었는데요. 아마 들으신 분은 알겠지만 그래도 500명도 이게 돌파되는 게 참 의미가 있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뭐 비싼 거를 상품으로 거는 건 아니지만요, 앞에 지금 보이시는 요 모자 3개를 여러분들 댓글 이벤트를 통해서 랜덤 추첨을 통해서 뽑을 예정입니다. 지금 이 영상에 대한 댓글이 아니고요. 제가 나중에 댓글 이벤트 영상을 이제 올릴 건데요. 거기 영상에다가 댓글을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왜냐면요, 지금 이 모자들이 제가 새로 사야 되기 때문에 저에게 수중에 없습니다. 아마 3월 안에 이벤트를 할 예정이라서요. 그 예정에 대한 안내 영상이 되겠습니다. 어쨌든 여러분들 구독자 500명까지 이렇게 오게 되는데 뭐 시간이 많이 걸렸다고도 할 수 있고 또 적게 걸렸다고도 할 수 있는데, 여러분들이 구독해 주셔가지고 이렇게까지 제가 오게 된 것 같습니다. 정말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 더 재밌는 영상, 또 재밌는 뽑기, 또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대결, 그리고 또 뭐 공략 이런 것들을 통해서 여러분들 더 재밌는 영상, 양질의 영상 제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500명 넘었습니다. 여러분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도 여러분들 시간이 있을 때, 심심할 때 한 번쯤 와서 시간 타임 킬링용으로 볼 수 있는 그런 영상들 많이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 구독자 500명 돌파 기념 이벤트 영상이 올라오면은 그때 한번 여러분들 이벤트에 도전해 주세요. 알겠죠? 자, 그러면은 3월 중에 구독자 이벤트를 할 예정이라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오늘 짧은 이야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. 안녕!